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그냥 일상 브이로그인데요. 오늘은 뭘 하려고 왔냐면 자동차 브레이크 오일 경고등이 떠가지고 센터에 맡기고 나오는 길이에요. 지금 제가 스쿠터를 타고 있었거든요. 폐지라 그래서 이 스쿠터는 이제 판매용이다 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자동차 등록처럼 오토바이 등록증이랑 뭐 이런 거 가져가서 난 이 스쿠터를 이제 팔 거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내일 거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 육아 몇 개월 했다고 육아 우울증 막 이런 거 같다 그러면 웃기잖아요. 엄마들 다 혼자서 새 키우고 내 키우고 또 뭐 다 했는데, 근데 되게 활동적이고 외부 활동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그게 되게 고역인 것 같아요. 막 진짜 우울해져. 집에만 있고 <laughs> 엄마들보다 내가 조금 더 힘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게 뭐냐면, 엄마들은 같은 또래 친구들을 만나서 얘기를 할 수 있죠. 육아의 고충에 대해서. 아, 우리 애가 분유를 안 먹는다. 애가 이렇게 해서 침대에서 떨어졌더라. 애가 걸으려 그러는데 어디에 이마를 찧었다 이러면 되는데, 나는 육아에 대해서 나눌 사람이 없어. 내가 아줌마가 돼야 돼. 어? 그렇다고 내가 아줌마가 돼가지고 아줌마들처럼 허허 뭐 그랬어요, 우리 애는 어땠어요 저쨌어요 할 사람도 없고 뭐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요즘 조금 막 우울해요. <laughs> 웃기죠? 누가 보면 정말 웃기다고 할 건데 그냥 그렇다고요. 그래서 아주 잠시나마 즐거움을 줬던 스쿠터를 이제 팔려고 합니다. 그 벤리 110이라고 110cc짜리 그냥 귀여운 스쿠터인데요. 직장 가까워서 출퇴근 용도로 사가지고 좀 탔었는데 이제 팔려고 하면 또 이제 번호판을 떼야 된다 그러네요. 그래서 번호판을 떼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송파 차에 3047이라 차차였어요. 이름이 차차. 오토바이인데, 오, 오토바이 부서지겠다. 아, 더 이상 이 차는 운행이 불가합니다. 얼마 타지도 못했는데 1000km도 못 탔는데 출퇴근 조금 쫄보라서 가까운 데밖에 못 다녔거든요. 머리 자르러 왔어요. 머리 자르기 전과 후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별이 자른데 보여드렸을 거예요. 거기로 이분한테도 요즘 계속 다니고 있어요. 약간 과도기 같아요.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은 지금.
저 머리 자르는 게 되게 좋아요. 머리 자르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. 뭔가 그 서비스 받는 게 머리 지압해주고, 와, 머리 지압해주는 거 엄청 좋아해요. 머리 자르는 것도 끝났습니다. 따뜻한 차도 한 잔 주셔가지고 차도 마시고 있고요. 맨날 구질구질한 모습만 보이다가 좀 깔끔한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왁스 좀 발라달라 그랬어요. 그래서 어떻게 좀 깔끔한가요? 옛날에 대학생 때는 막 왁스 안 바르면 집 밖에도 안 나가고 그랬잖아요, 다들. 근데 이제 아재 되니까 청바지보다 추리닝이 항상 편하고 머리 만지는 것보다 그냥 대충 그냥 입게 되고 모자만 쓰게 되고 그래서 스쿠터 폐지하러 갑니다. 이거랑 또 이제 등록증이랑 혹시 몰라서 도장을 챙겨왔어요. 오토바이 번호판 반납하면 이제 판매할 수 있으니까 판매하고 그러고 오겠습니다. 여긴 차마 카메라 가져가기가 좀 그래요, 그죠? 폐지를 마쳤어요. 이제 스쿠터가 팔릴 준비가 다 됐다는 거예요. 오늘은 또 마지막으로 이제 어린이집에서 면담 있어요. 면담? 상담? 상담? 면담하니까 뭔가 잘못해가지고 뭔가 면담하는 것 같네. 그냥 상담이 있어서 오늘은 그렇게까지 하면은 오늘 하루가 끝이 날 것 같습니다.
아! 그럼 저거 돌리자.
바삭바삭해.
빨리 죽는다. 그럼 나 나와?
모르겠는데? 근데 맛있다.
아우, 뜨거워. 어떻게 이거 들어? 너무 뜨거운데?
참을성이 없군. 조금 싸게 내놓긴 했지만 그래도 만족할 만한 금액에 그냥, 원래 중고는 비싸게 사고 싸게 판다는 생각으로 해야지, 안 그러면 스트레스 받아요. 시간 낭비고 자전거도 열심히 타서 철인 3종 경기 해야 되니까. 근데 이렇게 추워서 자전거 탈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. 아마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겨울 시즌에 사놓는 게 좀 저렴하다 그래서 그것도 사러 가보겠습니다.
<laughs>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. 뛰어 뛰어 뛰어. 어이, 미끄럽다 여기. 아빠 안아줄게. 그래, 아빠 안아줄게. 여기 미끄러워. 조심해야 돼.